Este es más, más parecido.
가을 포도가 익고 가을꽃이 피어납니다. 엘그레코의 명화 하나로 유명해진 마을이 있습니다. 팔월 말 푸른 하늘에 조금씩 가을빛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마르틴 무뇨스 델라스 보사다스, 세고비아에서 멀지 않은 마을에 오늘 토마토 축제가 개최됩니다. 열 시도 되지 않은 아직은 이른 시각에 진행요원들이 열심히 축제를 준비합니다. 주민의 숫자가 삼백 명도 되지 않은 작은 마을에 광장과 교회가 웅장합니다. 본격적인 축제가 시작되기 전 마을 외곽에 있는 농원을 둘러봅니다. 주로 마드리드와 인근 지역에서 마을을 찾아온 외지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모든 꽃과 작물을 순전히 유기농으로 키우는 작은 농원입니다. 농장에는 벌써 가을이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들판에 나와 농장에서 직접 과일과 야채를 보는 일은 언제나 행복한 일입니다. 화려한 꽃과 풍성한 과일들, 나이가 들어도 언제나 동심의 세계로 돌아갑니다. 천평이 넘는 정원을 가꾸고 있는 아나는 열심히 신이 나서 설명합니다. 행사 진행요원 바코도 부지런히 설명을 보탭니다. 처음처럼 보기 힘든 관상용 해바라기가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 크지 않은 농장에 수박이며 토마토며 온갖 종류의 과일과 야채를 심었습니다. 행사에 참가한 이들은 대부분 집에서 작은 정원을 가꾸고 있는 이들입니다. 정원을 가꾸고 과일을 수확하는 일은 참 즐거운 일입니다. 여름철 한 달 물값으로 이십만 원 이상을 지불하기도 하지만 그에 못지않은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성당이 바라보이는 농장, 문득 레미제라블의 장발장이 허리를 숙이고 걸었을 것 같은 농장입니다. 모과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는 사이 포도가 익어가고 천도복숭아가 가을 하늘을 재촉합니다. 외로운 허수아비 혼자서 넓은 밭을 지킵니다.
No, esos son los de Padrón.
매운 고추, 달콤한 고추, 온갖 종류의 고추가 익어갑니다.
Pero tiene claro, esto no.
Que no
Sí, ¿no? Que luego si lo riegas ahí se
다들 과일과 야채 가꾸기에 일가견이 있습니다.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면 한국에도 스페인에도 가을이 찾아옵니다. 달팽이 퇴치용으로 노란 금잔화를 심었습니다. 농부가 집에 가서 심어보라며 관상용 해바라기 씨를 나눠줍니다. 작은 농원 구경, 미리암과 새로 사귄 친구들은 그새 신이 났습니다. 대부분 마드리드 외곽의 위성도시에서 정원을 갖춘 큰 저택에 사는 부유한 여성들입니다. 스페인에서는 입고 다니는 행색만으로는 그 사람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아나와 베피, 곤차는 그새 친구가 되었습니다. 정원 가꾸기며 아이들 이야기며 금세 서로의 사정을 털어놓습니다. 만난 지 오 분이면 오랜 친구처럼 서로 이해하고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 참 친절하고 상냥한 사람들입니다. 다음 만남을 기약하며 천천히 축제를 둘러봅니다. 토마토 축제라 이름 붙였지만 인근 마을에서 생산되는 여러 가지 물품들을 함께 판매합니다. 시골 마을에 들리면 대개 현지의 꿀을 구입합니다. 일 킬로그램에 십일 유로, 한국 돈 만 육천 원. 괜찮은 가격에 품질은 언제나 최상급을 유지합니다. 싱싱한 수박이 일 킬로그램에 영 점 구육 유로, 천사백 원입니다. 칠 킬로그램짜리 먹을만한 수박도 만 원을 넘지 않습니다. 이공이사 콩쿠르 몽디알 드 브뤼셀에서 은메달을 받은 와인이 나왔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벨기에에서 창설된 콩쿠르 몽디알 드 브뤼셀은 세계 최대 와인 경진대회입니다.
Es más, más parecido, pero más intenso en aroma.
금년 유월 멕시코에서 개최된 이 행사에는 전 세계 만 오천 개 이상의 와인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En aroma más potente y luego en boca más intenso.
조금 더 날이 시원해지면 마시기 위해 한 박스를 구입합니다.
발메니아, 세고비아의 와이너리에서 생산된 와인입니다. 한 병에 우리 돈 이만 이천 원, 오랜만에 와인에 큰 돈을 썼습니다. 와인의 맛보다는 지역경제에 기여한다는 의미에서 비싼 와인을 구입했습니다. 마르틴 무뇨스 데 라스 보사다스, 한때는 위세당당한 마을이었습니다. 십육 세기에 지어진 에스피노사 추기경의 궁전, 에스코리알 궁전을 설계한 바로크 건축가가 지었습니다. 에스피노사 추기경은 필리페 이 세 시절 국왕 다음으로 전권을 행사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각료회의 의장이었고 종교재판소의 소장이었습니다. 때로는 작은 마을에서도 뛰어난 인물이 태어나고 위대한 역사가 쓰여집니다. 한국 같으면 어지간한 아파트 한 개동에 불과한 작은 마을. 그러나 커다란 광장과 높은 성당, 멋진 궁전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름 별미 가스파초를 준비하기 위한 남자들의 손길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마을이 가장 자랑하는 보물은 바로 이 성당에 있습니다. 그리스 사람 엘 그레코는 스페인으로 넘어와 명성을 떨친 화가입니다. 엘 그레코가 천오백구십 년에 그린 이 그림의 이름은 엘 갈바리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골고다 언덕, 갈보리를 의미합니다. 관광객들은 위대한 화가의 뛰어난 명화를 찾아 이 마을을 방문합니다. 인근 마을의 성당에 걸려있던 이 그림은 어떤 연유로 그 마을 사람들이 떠나고 성당이 폐쇄되면서 이 마을 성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엘 그레코의 그림 한 점이 한적한 마을을 빛냅니다. 오백 년, 천 년, 역사 위에 역사가 쓰여집니다.